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11절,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가 나가더라. 아멘. 바울의 능력이 절정에 달한 것 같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낫고 악귀도 떠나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능력을 행하는 주체가 누구인지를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 11절에서는 주어가 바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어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의 손을 통해 일하신 거죠. 그렇다면 바울의 능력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이고 바울은 단지 하나님의 도구일 뿐입니다. 바울이 도끼라면 하나님께서 그 도끼를 손에 쥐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바울을 보니 모세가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라고 했을 때 모세는 못하겠다고 거절합니다. 감당할 능력이 없고 자신은 입이 둔하고 혀가 뻣뻣해서 백성들을 설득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역사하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입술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모세의 입과 함께 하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모세가 한 일은 별로 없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시키신 대로만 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의 후계자가 된다는 것은 모세와 같은 능력으로 백성들을 이끌어야 하기 때문에 엄청난 부담감입니다. 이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와도 함께 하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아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역사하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모든 능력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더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체이시고 나는 단지 도구일 뿐입니다. 주어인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을 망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내가 하려고 합니다. 내가 주어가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치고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또한 모세처럼 거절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능력이 부족해서 내 힘으로 못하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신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못하겠다고 말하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내가 거룩하고 깨끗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거룩을 요구하십니다. 레위기 11장 45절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내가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도무지 나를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큰 그릇을 원하지 않으시고 작더라도 깨끗한 그릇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거룩하고 깨끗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시길 원한다면 내가 먼저 거룩해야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실 것입니다. 둘째, 내가 죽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실 수 없는 또 다른 이유는 내가 너무 많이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힘과 내 뜻대로 다 해버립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려고 해도 쓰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합니다. 나의 강한 자아와 의지를 굴복시키고 철저히 하나님께 복종을 해야 합니다. 젊은 모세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없었던 이유는 모세의 자아가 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모세를 쓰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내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시게 하려면 내가 기도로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도움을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겸손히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기도 가운데 하늘을 오르내리고 3층 천을 오가던 바울이었습니다. 모세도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40일 금식 기도를 연달아 두 번이나 했습니다. 여호수아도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모세가 회막을 떠나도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않을 만큼 회막에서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들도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또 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쓰실 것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주어로 모시고 살고 있습니까? 지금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것을 보완해야 할까요? 기도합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살게 하옵소서. 내가 거룩하고 내가 죽으며 내가 겸손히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